12월 알콩달콩 놀이키트 크리스마스 초록잎 리스 만들기. 준비물: 초록 원 리스, 금색 글자 장식, 리본, 뜯어쓰는 초록잎, 뿅뿅이, 빨간 끈, 양면 테이프, 풀. 초록잎을 뜯어 접어주고 작은 잎을 위에 겹쳐 붙여주세요. 접어준 초록잎에 빨간 뿅뿅이를 붙여주세요. 꾸며둔 초록잎을 원 리스 가운데 구멍 양쪽에 붙여주세요. 빨간 리본과 금색 글자를 양면 테이프로 붙여주세요. 빨간 끈을 구멍에 끼워 묶어주면 크리스마스 초록잎 리스 완성입니다. 잠깐 놀이쌤의 놀이팁! 오늘은 크리스마스 초록잎 리스를 만들어 보았는데요. 가정에 있는 크리스마스 책을 아이와 함께 읽어보며 크리스마스에 대해 관심 가져볼 수 있어요. 이 책은 가평군육아종합지원센터 아이사랑 도담놀이터에 비치되어 있답니다. 크리스마스 책에 있는 그림을 보며 초록잎, 리스와 같은 색을 찾아보세요. 빨간색이에요. 초록잎과 같은 초록색도 있네요. 동화책 속의 다양한 그림들의 색깔을 아이와 함께 알아보며 이야기 나누어 보세요. 즐거운 시간 되세요. 놀이쌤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